안녕하세요. 유리모두입니다. 한 이 주 전쯤에 다녀온 캠핑 영상인데요. 영상으로만 보면은 눈이 가득해서 한겨울에 찍은 영상 같아 보이는데 그때 서울의 기온이 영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강원도에 이제 도착을 했을 때는 진짜 눈이 저렇게 쌓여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겨울은 특히나 눈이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제가 겨울에 오프로드를 할 거라고는 상상치도 못했는데 어쩌다 보니 캠핑 가는 길에 너무 멋진 오프로드 길이 펼쳐졌습니다. 제가 가진 지프가 뭔가 빛을 발하는 그런 <laughs> 순간이 아니었나. 저 가는 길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재밌고 너무너무 예뻤거든요. 역시 지프는 하얀 겨울과 저런 오프로드 길과 산속 이런 자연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신나게 달려서 캠핑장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에 위치한 캠핑장입니다. 장소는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맥서, 맥서 먹을 거야. 정말 스위스에 온 것 같은 그런 뭔가 느낌이 나는 곳인데 하나하나 소품도 너무 예쁘고 이 구조물 목재로 이렇게 다 직접 지으신 것 같은 이런 캠핑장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예뻤고요. 그 글램핑을 하는 텐트마저도 그 몽골 사람들이 살 것 같은 게르 형태여서 너무 따뜻하고 너무 신기했어요. 전 이런 텐트에서 처음 자보는 거였었거든요. 공간이 이렇게나 넓고 그리고 너무 신기한 거는 이렇게 지하 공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이가 정말 좋아했던 포인트였어요. 지하 동굴로 뭔가 내려가는 것 같은 탐험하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 전 이런 글램핑장이나 이런 텐트를 본 적이 없거든요. 캠핑장을. 지하를 하나하나 파서 여기다가 또 화장실을 다 만드셨나 봐요.
화장실이 일단 너무 편했는데 단점은 일단 문이 없어서요. 어, 소리가 다 들리고 아무래도 지하다 보니까 온수는 잘 나오는데 공기가 되게 춥긴
지하 동굴 같아.
여기서 쉬어 한 번만 하자.
했습니다.
우와, 화장실 진짜 좋아.
여기 딱 한 번만 쉬어. 근데 주방이 어디야?
응. 여기.
그러면 사람들 주방 갔어?
아니, 여기는 우리만 쓰는 우리의 주방이야.
사람들의
짠. 우. 우와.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야외에 실내 오두막처럼 주방이 또 따로 있어요. 겨울에는 밖에서 바베큐 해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런 공간이 따로 있어서 너무나 따뜻하게 밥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냉장고가 있지만 저희는 자연 냉장고를 이용했는데요. 눈 안에 이렇게 화이트 와인이랑 맥주랑 몇 개 이렇게
어?
아.
넣어두니까 아이가 보물찾기 하듯이 열심히 삽질을 해주더라고요.
아. 자연 냉장고.
응, 내가 어렵게 한 거야.
오두막 안에도 이렇게 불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따끈하게 화로처럼 불을 피워놓으니까 너무 따뜻하고 아이는 신나게 눈놀이를 하다 보니까 추우면 이렇게 들어와서 또 몸도 녹이다가 놀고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눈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아이들이 특별하게 다른 놀이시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어 하더라고요.
알았다.
따뜻하지.
등 좀 긁어줘.
등을 왜 이렇게 자꾸 긁어달라 해, 지금.
문 열어서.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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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그 아래.
여기?
그 위에.
이날은 저희뿐만 아니라 한 두세 집이 다 아이들을 데리고 온 그런 집들이었거든요. 옆집이나 앞집이나 다 아이들이 있는 집들이 많았는데 뭐 썰매를 가져오신 분들도 있고 아이들끼리 눈놀이 하느라고 진짜 다들 되게 재밌게 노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우, 손 시려. 아우, 손 시려. 으, 얼음이랑 같이 먹는 맥주.
엄마 삼각형 얼음이야. 이거 봐봐.
응?
엄마 이거 봐봐.
어, 그러네. 시오 안 추워?
아, 아빠 삼각형.
와.
어, 엄마 한 입 먹어봐.
음, 어때?
맥주. 얼음이랑 같이 있는 맥주. 어때? 음.
나도 좀 앉자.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근데 불, 불 왜 이렇게 안 붙어?
원래 잘 붙어.
시우야, 손 시렵다. 여기서 이렇게 해. 이거 하고 나면 옷에 냄새 엄청 배던데.
뭐라고?
옷에 이거, 이거 나무 타는 냄새 진짜 많이 배.
언제?
여기 근처에 있으면.
불이 활활 타오르니 불멍하면서 쉬기 딱 좋고 몸이 노근노근하게 녹아가는 느낌이라서 불 앞에서 가만히만 있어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바로 캠핑의 맛이 아닌가 싶어요. 아이는 눈놀이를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집에 저렇게 지퍼 문을 열고 잘 들어갔다 왔다 갔다 막 쉬곤 했는데 또 집안은 너무 따뜻하거든요. 방바닥도 보일러가 살짝 들어와가지고 방도 뜨끈뜨끈하고 아이가 이 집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캠핑집을. 여기서 살자고 살고 싶다고까지 막 얘기했었거든요.
어?
그럼 아빠 먹어.
아니야, 뭐 쉬 먹어. 아빠가 시우 사랑하니까 한 개 줄게.
불쌍해.
응.
아, 이거 하나 하고 또 다음에 가져가서 또 하면 되잖아.
그래. 왜 붙여놔.
음, 그래.
산속이라서 해가 겨울이 아직 지나지 않은 것 같은 게 해가 진짜 빨리 지는 것 같아요. 한 네다섯 시만 돼도 뉘엿뉘엿 해가 넘어가기 때문에 해가 떨어지면 이런 데는 더 기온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춥거든요. 그래서 불을 미리 피워놓고 이때부터 우리 시우가 하고 싶어 했던 마시멜로우도 굽고 감자랑 고구마도 굽고 캠핑을
되면 예쁘지? 마시멜로 굽자.
<laughs> 아, 여기 재가 눈처럼 내리네.
즐겼습니다.
나도 마시멜로 굽고 싶어.
근데 시우 뜨거워서 못 굽겠대. 그치?
뭐라고?
시우 뜨거워서 못 굽고 있지. 엄마 도와줄게.
아니야, 구워줘라, 구워줘라, 구워.
시우야, 이거 진짜 맛있게 익었어. 마시멜로.
이것만 하고.
음, 맛있다, 이건. 아우, 시우야, 너 물 젖으면 어떡하려 그래. 방에 랜턴이 또 있어.
파이어.
아, 찍어주면 되는데. 내가 해볼까?
먹고 싶어. 없어. 또 먹고 싶지.
저.
와.
가보자.
추워. 얼음, 얼음 조심. <gasps> 여기 완전 스케이트다, 스케이트.
나 발 비춰봐봐.
많이 젖었어?
어.
확 빠지던데.
다 들어갔어, 물. 아, 이럴 때 망했다.
어떡해? 할 수 없지.
난 내일 보잖아.
<laughs> 출발, 출발. 휠레. 무서워.
오!
온다.
야, 저 얼음 조심.
얼음.
<gasps> 바닥이 완전 빙판.
난 미, 난 미리 알고 있었어.
보폭을
어, 보폭을 칠게. 우와. 아, <laughs> 봐봐.
<laughs> 어, 어,
어, 저기다. 대박.
어, 무서워. 엄마.
그리고 제가 이 캠핑장에 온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곳을 찾아가는 거였는데요. 바로 휠레 바라고 하는 곳인데 진짜 시크릿한 곳에 숨어 있고 이걸 찾으러 가는 길 자체도 뭔가 영화 속이나 이런 스튜디오 안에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 어, 신비로운 느낌이었습니다.
조그만 반지의 제왕 그, 그러니까 반지의 제왕 집이야 여기.
가는 길목에도 눈이 정말 많이 쌓여 있는데 어렵게 어렵게 찾아서 도착한 곳에는 반지의 제왕의 호빗이 살 것 같은 작은 문이 하나 있고요.
호빗족들이 사는 집.
너무 독특하게 생겼어요. 제가 살면서 서울이나 막 이런 데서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분위기였는데 건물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산속에 깊은 숲과 나무에 우거진 가운데 있고 조명이랄 것도 없고 길 안내도 되게 작게 돼 있어서 그 각 방에 배치된 램프를 가지고 찾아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컨셉 자체가 너무 뭔가 게임 같기도 하고 미션 같기도 하고 아이한테는 정말 보물찾기처럼 즐거운 경험이었고 어른인 우리한테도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가는 길을, 길을 뭔가 찾아가면서 되게 보였던 풍경이나 이미지나 얼음이나 눈 같은 걸 사각사각 밟고 갔던 소리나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되게 기억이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좀 맛있어?
올려먹, 찍어 먹을게, 이거를.
좋네 좋아.
시우 좋지? 좋네 좋아, 그치?
진짜 여기는 이 바를 가기 위해서라도 한 번쯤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은 정말 숨어있는 그런 보석 같은 곳이에요.
자신의 방구 화로로 자기 발로 화로로 들어가서 엉덩이가 타버렸다. 자신의 방구는 화로로 들어가 자신의 몸을 태웠다. 아빠 나도.
자, 와보세요.
아빠 박혔어.
아, 다 젖었겠다.
나도 살려.
다 젖겠다.
가자. 내가 갑자기 아까
수야, 근데 앞에 바닥 잘 보면서 가야 돼.
여기서 너무나 재미있는 경험을 하고 돌아가는 길에 너무 영화 같은 일이 펼쳐졌습니다. 걷다가 진짜 무심코 하늘을 올려다 봤거든요. 하늘을 올려다 봤는데 정말 별이 쏟아지는 거예요.
아니. 와, 이거 별자리인데?
별 속에 파묻혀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별이 너무너무 많아서 카메라에는 다 담기지가 않았는데 진짜 너무 뭔가 벅찬 느낌이 들었고
그래, 북두칠성도 있어. 와, 별이.
에, 어, 어, 아니.
저희 아이가 그 별들을 보면서 저한테
와.
와, 별 진짜 많다.
뭐라고 했냐면 엄마 아빠 여기 와줘서 너무 고마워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 말이 들으니까 또 뭉클하기도 하고 뭔가 감격스럽기도 하고 평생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잠깐만 먹고 있어.
저희가 카메라를 정말 많이 챙겨갔는데 이날따라 진짜 희한하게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실수를 했는데 배터리를 충전해놓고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이 전부 다 핸드폰 카메라로만 찍은 영상이라 보니까 퀄리티가 다소 떨어져서 그냥 한편으로는 눈으로 담고 머리로 기억할 수 있는 게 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대가 특별하게 없었고 그닥 큰 계획도 없던 여행이었는데 겨울이 정말 끝나는 시점에서 다녀온 겨울 캠핑이 이렇게 낭만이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요. 어쨌든 너무 즐거운 겨울 캠핑이었습니다.